안녕하십니까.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더나아짐 대표이사 여승욱입니다. 지역사회 등대 통합교육 스포츠입니다. 지역사회 등대, 부모의 마음으로 어릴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교육하는 공간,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아버지 때부터 이어온 체육관 운영을 통해서 지역사회 이웃에 봉사하고자 합니다. 청소년 재능 발굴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통합교육은 학습, 예체능을 통합교육을 같이 운영하는 센터로서 진로체험교환과 다양한 사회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학교 수업 외적으로 스포츠 및 발레, 코딩, 드론, 풍물 등 여러 가지 다양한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다양성이 있는 교육을 지도하고 있습니다. 간식과 식사도 부모님 요청 시 해서 학생들에게 배고픔을 달래드리고 있습니다. 스포츠, 학교 체육이 지금 현실적으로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학생 중심의 다양한 스포츠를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. 특수체육 활동은 장애인 수업이고요. 장애인 학생들의 유형, 그 다음에 신체, 그 다음에 수준, 그 다음에 환경을 고려해서 학생들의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의 건강과 발전을 위해서는 장애인들은 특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특성에 맞게끔 장애인들 수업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있고, 장애인 학생들이 여기서 개발하고 발전을 할 수 있는 운동을 제가 지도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. 생활체육이 많이 발전하고 많이 부모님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지금 체육에 대한 중요성도 많이 커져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생활체육은 항상 많이 지금 더 많이 발전을 할 것 같고요. 그래 되면 체육의 중요성도 더 많이 생겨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체육을 통해서 학생들이 여가 활동을 하고 건전한 여가 활동을 하게 되고 정서적인 안정을 찾게 되면 삶의 질도 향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건강을 유지하고 신체적인 발달이 좋게끔 학생들 성장도 더 좋게끔 변화가 되게끔 이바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스포츠 지도자의 장점은 대상들에게 건강과 그다음에 사회성, 자존감을 긍정적인 측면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직업이 크고요. 장점으로서 크고, 그다음에 일을 하면서 자기 몸도 건강하게 학생들과 같이 뛰면서 자기 몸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단점이라고 하면 청소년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다 보면 안전사고가 항상 신경이 쓰입니다. 예, 안전사고가 좀 많은 부담감을 줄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체육의 수업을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수업 진행을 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직업에 비해서 우리는 <laughs> 지금 그 변화에 대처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그런 단점들이 있다고 봅니다. 부산시 동래구 수안동에 위치되어 있고 2015년에 오픈했습니다. 지상 3층, 지하 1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학습관, 예체능관, 진로관, 자격증반, 통합체육관, 통합교육관으로 운영 중입니다. 각 층마다 뭐 요즘에 가장 중요한 게 방역인데요. 그래서 세스콤 3단 방역을 설치를 다 해서 학생들 교육하는 컨셉에 맞게끔 아이들이 수업을 할 수 있게끔 학생들이 그 교실에 들어가면 그 교실을 배울 수 있는 과목에 따라서 특성을 고려해서 학생들을 해서 수업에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습니다. 1층 야외장도 우리가 있는데요. 여기에서는 간역 만들기, 간역 던지기, 그 다음에 솜사탕 만들기, 그 다음에 식물 키우기 등 여러 가지를 해서 학생들이 쉬면서 편안하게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. 스포츠 강사를 모집을 한다고 오크넷에 글을 올렸고 면접자들이 많이 찾아왔었습니다. 근데 면접자 중에 한 친구가 저한테서 운동을 배웠던 친구였습니다. 저한테서 운동을 배웠던 부분들이 너무 자기가 성장했을 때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해서 그 배움을 여기서 더 나아지면서 일을 하면서 학생들과 자기 자신의 제자들한테 가르치고 싶어서 왔을 때가 기억에 남습니다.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열정을 가지고 임했으면 좋겠습니다. 세상은 여러 가지 도전할 거리가 많고 그 다음에 할 부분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. 열정을 가지고 임했으면 좋겠습니다. 한 가지를 최고라고 생각하고 한 가지가 너무 좋다고 생각해버리면 다양성이 일어났든지 모든 급박한 상황에서 그걸 대처하는 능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무엇이든지 열정을 가지고 도전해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 사건을 해결해 나갈 수 있고 대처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미래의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, 좋은 미래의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 열정과 도전을 한다면 미래에 긍정적으로 웃고 있는 여러분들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청소년 여러분, 화이팅! 청소년
화이팅!